안녕하세요. AAA유학입니다. AAA유학원은 십구 년간 쌓은 많은 노하우와 경험을 바탕으로 신입학 수속준비 안내부터 편입학 수속준비 안내를 전문으로 하는 미국 정규 유학원입니다. 최근 미국 명문대학교 및 해외대학교 이천이십삼 년 봄학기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신입학 및 편입학 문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로 마무리되면서 학생들이 다시 미국 유학 및 해외 유학 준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미국 명문대학교 편입학을 준비하시는 학생이라면 미국 정규 유학 전문 유학원 AAA유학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국제학교나 아이비, A레벨, 에이피학교 학생들의 진로 상담을 도와드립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유씨 지원도 AAA유학이 가장 많이 하는 업무입니다. 신입학 학생들은 이천이십삼 년 가을학기 마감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. AAA유학은 신입학 서비스를 전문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예일대학교 및 하버드대학교, 존스홉킨스대학교, 엔와이유 대학교 출신 선생님들이 학생들과의 일대일 상담을 통해 학교 지원 및 전공 선택, 원서 대행, 에세이 첨삭 등 여러 서비스를 안내해드립니다. 미국 유학을 고려하신다면 미리 신입학 제공 서비스를 받아보시길 권유드립니다. 십구 년 이상 된 노하우로 학생들의 명문대학교 합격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성공적인 미국 유학을 꿈꾸시는 분들은 서둘러 저희 AAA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